자, 안녕하십니까. 사주심리연구소 카운셀러 박입니다. 오늘은 기초 46강 십성조합론 명리용어 이해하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공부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보자분들은 명리용어가 상당히 또 많기도 하고 좀 어려운 부분, 생소한 부분들이 많죠. 그래서 오늘 다룰 것은 아주 기초적인 거, 이런 뜻이 있구나, 이렇게 이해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테일하게 복잡하게 들어가는 것은 나중에 중급, 고급, 어차피 지속적으로 나오는 명리 용어들이기 때문에 오늘은 그 초보자분들의 눈높이에 맞게 이런 뜻이 담겨져 있구나라는 차원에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인생아. 인생아란 무슨 뜻인가? 인성이 일간을 생한다. 나라는 목일간이 있다면 수생목하니 인성은 수가 인성이 되죠. 그래서 인성이 일간을 생하는 구조입니다. 자, 인성, 나를 도와주는 엄마 같은 존재가 있다는 의미죠. 항상 엄마가 내 옆에서 나를 도와주고 있다. 나를 생해준다. 기본적으로 인덕이 있다라는 거고요. 사랑을 받는다면 정인은 친모니까 사랑을 100% 다 받는데 편인은 반만 받는다. 반밖에 못 받는다. 이런 뜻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자, 정인은 정모다 보니 친모다 보니 아기 때 어떻습니까? 시간 딱딱 되면 모유 엄마가 작게 시간에 맞춰서 주죠. 그러나 편인은 어떻습니까? 모유 먹을 시간이 됐는데 엄마가 바쁜 겁니다. 일 때문에. 그래서 놓치기도 하고 어떨 때는 모유는 커녕 분유도 제대로 못 먹고 이렇게 시간이 딱딱딱딱 정인처럼 맞춰서 먹지 못하는 상황. 이런 게 이제 편인의 상황이다. 이렇게 간단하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좋다 나쁘다가 아닙니다. 그러면 정인은 좋고 편인은 나쁘냐, 이게 아니고 이런 개념이 있구나라고 이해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초보자분들은요. 자, 비생식 두 번째. 비생식이라는 어떤 뜻이 담겨 있는가?
자, 일간이 식상을 생한다. 나라는 목일간이 있으면 목생화죠. 이 화가 식상이죠. 내가 식상을 생하는 거. 자, 동료라든지 협력자라든지 나외 사람들이 일을 같이 하는 그런 의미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일의 능률이 배가 된다. 그러나 그 비겁들과 같이 나누어 가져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겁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떻습니까? 더 나누어 갖는 게 많죠. 그러면 나한테 돌아오는 게 배율이 좀 적겠죠. 이런 뜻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 디테일한 것들은 그러면은 또 식상이 많으면 어떡하냐 뭐 이런 것들은 나중에 십성 어차피 이런 중고급 시간에도 계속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비생식이 이런 용어가 있구나 이렇게 이해하는 차원에서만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상생재. 식상생재란 무엇인가? 식상이 재성을 생한다. 화생토죠. 재성. 자, 열심히 일을 하고 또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 노력에 비해 대가를 받아야 되죠. 그래서 재성은 돈도 되지만 결과물이 되는 겁니다. 열심히 일했으면 결과물이 되죠. 결과물이. 예, 결과물. 쉽게 말씀드리면 내가 열심히 일하고 결과를 얻는 것, 돈을 받는 것이죠. 어떤 그 식신생재가 된 구조다. 그러면 전문성이라든지 어떤 기술성으로 열심히 일하고 노력을 해서 돈을 버는 패턴이다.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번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프리업이라든지 자기업, 장사라든지 사업 성향, 노력형이다. 식재적으로 잘 살려고 하는 패턴이다. 이렇게 열심히 일해서 잘 살려고 하는 패턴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식상생재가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분들은요. 그럼 또 식상도 또 두 가지가 있죠. 식신생재도 있고 상관생재도 있고 그렇게 나누고 또 뭐 식상이 많고 재성이 또 적고 뭐 재성이 많고 식상은 하나인데 이렇게 이제 복잡하게 하면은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래서 식상생재가 식신생재랑 상관생재 통틀어서 식상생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재생관. 자, 재생관은 어떤 뜻인가? 자, 재성이 관성을 생하죠. 토생금. 그래서 금은 관성이 되죠. 재성이 관성을 생하는 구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재성 이렇게 된 재생관 구조는 사주에 재생관이 되어 있다 그러면 재성을 지키고 관성은 비겁으로부터 재성을 지키는 성분이죠. 그래서 명예를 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었어요. 그러면 결국 돈을 벌었으면 뭐 하겠습니까? 나중에 그 다음에는 명예를 얻으려고 하겠죠. 사람이라는 게 모든 사람들에게 그런 욕심이 있죠. 당연히 돈을 벌었으면 명예를 얻으려고 한다. 아, 그게 재생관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여자 사주의 재생관은 재생관 패턴이 있다. 그러면 남자한테 내조를 잘한다. 이렇게 되죠. 여자 사주의 관성은 남자에 해당되고요. 남자를 계속 잘 생해준다. 내조를 잘한다. 이런 뜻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자, 남자 사주의 재생관 패턴은 자, 능력이 있는 분이고요. 능력자다. 직장도 튼튼하다. 월급도 따박따박 아주 잘 나오고 직장도 튼튼하고 이러하다. 이렇게 이런 명리 용어가 이런 구조가 재생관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간략하게 기초 46강 십성 조합론에 대해서 명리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